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시편 육십구 편입니다.
제육십구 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소사님의 맞춘 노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물들이 내 영혼에까지 흘러 들어왔나이다. 나는 설 곳이 없는 깊은 수렁에 빠지며 깊은 물에 들어가니 큰 물이 내게 넘치나이다. 내가 부르짖음으로 피곤하여 나의 목이 마르며 나의 하나님을 바라사 나의 눈이 쇠하였나이다. 까닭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고 부당하게 나의 원수가 되어 나를 끊으려 하는 자가 강하였으니 내가 빼앗지 아니한 것도 물어주게 되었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우매함을 아시오니 나의 죄가 주 앞에서 숨김이 없나이다. 주 만군의 여호와여, 주를 바라는 자들이 나를 인하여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를 찾는 자가 나로 말미암아 욕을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내가 주를 위하여 비방을 받았사오니 수치가 나의 얼굴에 덮였나이다. 내가 나의 형제에게는 객이 되고 나의 어머니의 자녀에게는 낯선 사람이 되었나이다. 주의 집을 위하는 열성이 나를 삼키고 주를 비방하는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내가 곡하고 금식하였더니 그것이 도리어 나의 욕이 되었으며 내가 굵은 베로 내 옷을 삼았더니 내가 그들의 말거리가 되었나이다. 성문에 앉은 자가 나를 비난하며 독주에 취한 무리가 나를 두고 노래하나이다. 여호와여, 나를 반기시는 때 내가 주께 기도하오니 하나님이여, 많은 인자와 구원의 진리로 내게 응답하소서. 나를 수렁에서 건지사 빠지지 말게 하시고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와 깊은 물에서 건지소서. 큰 물이 나를 휩쓸거나 깊음이 나를 삼키지 못하게 하시며 웅덩이가 내 위에 덮쳐 그것의 입을 닫지 못하게 하소서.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선하시오니 내게 응답하시며 주의 많은 긍휼에 따라 내게로 돌이키소서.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서 숨기지 마소서. 내가 환난 중에 있사오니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영혼에게 가까이 하사 구원하시며 내 원수로 말미암아 나를 속량하소서. 주께서 나의 비방과 수치와 능욕을 아시나이다. 나의 대적자들이 다 주님 앞에 있나이다. 비방이 나의 마음을 상하게 하여 근심이 충만하니 불쌍히 여길 자를 바라나 없고 긍휼히 여길 자를 바라나 찾지 못하였나이다.
그들이 쓸개를 나의 음식물로 주며 목마를 때에는 초를 마시게 하였사오니 그들의 밥상이 올무가 되게 하시며 그들의 평안이 덫이 되게 하소서. 그들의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게 하시며 그들의 허리가 항상 떨리게 하소서. 주의 분노를 그들의 위에 부으시며 주의 맹렬하신 노가 그들에게 미치게 하소서. 그들의 거처가 황폐하게 하시며 그들의 장막에 사는 자가 없게 하소서. 무릇 그들이 주께서 치신 자를 핍박하며 주께서 상하게 하신 자의 슬픔을 말하여 싸우니 그들의 죄악에 죄악을 더하사 주의 공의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을 생명책에서 지우사 의인들과 함께 기록되지 말게 하소서. 오직 나는 가난하고 슬프오니 하나님이여, 주의 구원으로 나를 높이소서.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이것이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함이 될 것이라. 곤고한 자가 이를 보고 기뻐하나니 하나님을 찾는 너희들아, 너희 마음을 소생하게 할지어다. 여호와는 궁핍한 자의 소리를 들으시며 자기로 말미암아 갇힌 자를 멸시하지 아니하시나니 천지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바다와 그 중에 모든 생물도 그리할지로다. 하나님이 시온을 구원하시고 유다 성읍들을 건설하시리니 무리가 거기에 살며 소유를 삼으리로다. 그의 종들의 후손이 또한 이를 상속하고 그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가 그 중에 살리로다.
아멘. 네, 시편 육십구 편, 어제 육십팔 편부터 시편이 갑자기 길어지죠. 네, 좀 깁니다. 그런데 길게 이어지는 이유가 또 있겠죠. 시편 기자가 하나님 앞에 고난 속에서 나와 간구하는 가운데, 아, 여러분 이 고난 속에 있을 때에는 하나님이 보이세요, 안 보이세요? 하나님이 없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습니다. 내가 믿고 있는 믿음이 정말 맞는가? 하나님의 실체가 계시는가? 하나님이 나를 아시는가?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듣고 계시는가? 그래서 내가 괜히 기도하는 것 같고 괜히 믿는 것 같은 그런 고난의 현장이 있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도 바로 그런 고난의 한 복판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죠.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근데 어떤 상황이냐면 물들이 내 영혼에까지 흘러 들어왔나이다. 물들이 내 영혼에까지 흘러 들어왔나이다. 지금 이 사람은 깊은 물속에 빠져서 잠식되어 죽어가고 있는데 그 물들이 어디까지 들어왔다고 말을 합니까? 영혼에게까지.
물이 내 목을 넘어서 입으로 목이 들어, 물이 들어오는 정도는 이해하겠는데 영혼에까지 들어왔다. 물은, 이런 물들은 고난을 상징하는 물이 되고요. 이 고난이 지금 무엇을 잠식하고 있어요? 나의 영적 삶까지도 잠식하고 있어요. 너무 힘이 드니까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고 나의 믿음이 흔들리는 것 같다라고 하는 고백이 육십구 편의 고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는 설 곳이 없는 깊은 수렁에 빠지며 깊은 물에 들어가니 큰 물이 내게 넘치나이다. 이렇게 깊은 물에 빠져 있는데 삼 절에 보면 또 반전의 말씀을 고백을 합니다. 내가 부르짖음으로 피곤하여 나의 목이 마르며 홍수에 마실 물이 없다고 그러죠. 그런데 나를 괴롭히는 물들은 있지만 내가 마실 물은 없어요. 그래서 나의 목이 메말라 있습니다. 나의 하나님을 바라서 나의 눈이 쇠하였나이다. 지금 이렇게 곤고한 중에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있는 시편 기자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죠. 그러면서 구체적으로 어떠한 어려움인가, 사 절에 보면 까닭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고 부당하게 나의 원수가 되어 나를 끊으려 하는 자가 강하였으니 내가 빼앗지 아니한 것도 물어주게 되었나이다. 그러니까 자기를 핍박하는 사람들이 다윗의 부근에 많은 것이죠. 주변에 이게 다윗을 괴롭히는 사람들. 그래서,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겁니다. 이 고난의 현장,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찾는 것, 이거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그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가장 구체적인 방법 중에 한 가지가 뭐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기 시작하면 보이지 않던 하나님이 보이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꼭 잊지 마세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 언제까지 기도해야지 되겠어요? 보일 때까지 기도해야죠. 다윗의 기도의 특징 중에 한 가지가 부정적이고 참 고난스럽고 고통 중에서 시작을 해서 무엇으로 마칩니까? 긍정과 감사와 기쁨과 하나님에 대한 확신으로 마치게끔 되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언제까지 기도해야지 돼요? 한번 조금 기도해보고 마는 게 아니에요.
응답되어질 때까지 주님, 나는 주님을 찾겠습니다. 주님을 향해 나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시편이라든지 성경에서 나오고 있는 그 모든 우리들에게 주시고 계시는 하나의 사인이 있어요. 신호가 있어요. 그건 무엇이냐? 아무리 위기 때고 아무리 고난스러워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을 하고 간구하기 시작을 하면 무엇이 되는 거예요? 고난이 다시 오히려 하나님을 찾아갈 수 있는 귀한 신호탄이 될 수 있다. 아멘. 아멘. 자, 따라해 봅시다. 고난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신호탄이 된다. 아멘. 그래서 찾는 거예요. 오늘 이 본문에서 다윗은 그렇게 어려움 속에서 큰 물이 나를 휩쓸고 깊음이 나를 삼키지 못하게 하시고 웅덩이가 내 위에 덮쳐 그것의 입을 닫지 못하게 하소서, 여러 가지로 주님 앞에 간구하다가 오늘 본문에서 이십구 절을 한번 봅시다. 이십구 절도 아주 유명한 말씀인데요. 시작. 오직 나는 가난하고 슬프오니 하나님이여 주의 구원으로 나를 높이소서. 자기가 얼마나 부족한 사람임을 하나님 앞에 고백을 합니다. 나는 가난하고 슬프오니 내가 얼마나 힘이 드는지 모릅니다 하는 것을 하나님께 얘기하죠. 그러면서 이제 여기 삼십 절부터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이렇게 이 이십구 절이 반전의 이 시작이에요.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노래하겠다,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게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삼십일 절에 가보면 이런 것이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한 일억 헌금하는 것보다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위대하게 찬양하는 것이 더욱 여호와를 기쁘시게 함이로다. 아멘. 예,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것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기도를 하고 있는가, 하나님을 찾고 있는가. 여러분, 어, 돈이 많이 있는데 야, 어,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감사함으로 드리는 제사가 더 낫대. 그래서 돈이 많이 있는데 감사함으로만 제사를 드리는 거는 그거는 거짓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보니까 옆에 사람은 돈이 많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황소를 몇 마리나 드리는 거예요. 나는 드릴 게 없어요. 그래서 그때 시편 기자가 깨닫는 게 한 가지 있어요. 내가 저 사람보다 더 나은 것으로 주님께 드릴 수 있는 게 뭘까? 그게 뭐예요? 고난 속에서 감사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높이는 그 귀한 반전의 역사예요.
그러니까 고난이 있는데 고난의 현장에서 하나님을 찾는 것이 너무나 어려운데 그 고난의 현장에서 고난의 한복판에서 하나님을 찾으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역사. 예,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이것이 황소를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함이 될 것이다. 이렇게 선포하고 고백하게 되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때 곤고한 자가 이를 보고 기뻐하나니 하나님을 찾는 너희들아 너희 마음을 소생하게 할지어다. 이렇게 이제 하나님 앞에서 응답받는 믿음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고난 속에 있을 때, 고난의 한복판에 있을 때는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이 캄캄합니다. 어둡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나의 길을 열어주시고 나의 부르짖음에 응답해 주시고, 그래서 고난의 한복판에서 하나님을 찾아 나가는 것, 그리고 또 그분을 감사함으로 표현하고 그분을 위대하시다고 찬양하고, 그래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온전히 만족하게 되는 믿음, 그것이 바로 전화위복의 믿음이다라는 것 여러분들이 잊지 마시고, 어, 이 어두운 새벽, 요즘 해가 짧아져서 벌써 이제 새벽녘에는 나올 땐 좀 어둡죠. 그러나 우리가 어두운 새벽을 뚫고 나올 때마다 확신하는 게 있어요. 내가 기도를 마치고 갈 때는 어때요? 날이 밝아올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올 때 우리의 심령에 어두움의 권세가 있지만 기도하고 말씀 붙잡고 간구하고 나아가다 보면 분명히 어두움이 변하여 새로운 광명의 길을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로 하나님 앞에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이렇게 높일 수 있는 그런 멋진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알 수 없는 고난, 피할 수 없는 절박함 속에서도 주님을 찾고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높이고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함으로 위대하시다 높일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시편 기자가 긴 탄식 중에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마침내 응답의 체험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처럼 우리가 반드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으로 만족하게 하여 주시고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하나님만을 인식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늘 문을 열어 주옵소서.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여러 가지로 바쁘고 또 여러 가지로 어려운 일들을 감당해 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명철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만나는 자들마다 은혜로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